삼성과 현대의 앞날을 예측하다. 어두운 표정을 풀며 박정희 대통령은 말했다. 하긴 나도 관상법을 신뢰하네. 예전에 후배들과 함께 지창용이라는 관상가를 찾아간 적이 있어. 위장을 하고 갔는데도 내가 혁명을 계획하고 있다는 걸 꿰뚫고 있더군. 자네가 마음이 얼굴에 나타난다고 말했듯 그분도 나에 대해 소상히 알고 있었어. 단지 얼굴만 보고도 말이야. 그렇습니다, 각하. 영화 화면에 입력된 사진이 나타나듯 사람의 마음과 행동은 신의 섭리에 따라 모두 얼굴에 기록됩니다. 재벌들도 저에게 자꾸 눈을 봐달라고 하는데 그들의 앞날을 보고 싶어서 그러한 것이지요. 관상에서 눈이 참으로 중요하군. 눈이 관상에서 구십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지창용 관상가는 각하의 눈동자에서 혁명의 기운을 읽었을 겁니다. 각하가 혁명을 일으킨다는 마음을 품었고 그것이 눈에 드러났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 그렇군. 혹시 자네를 내게 소개해주신 자네 양아버지 이병철 회장님은 무슨 상인가? 이 회장님은 원숭이상입니다. 원숭이는 작은 제품을 만드는 사업을 해야 성공합니다. 그래서 손에 잘 잡히지 않는 작은 반도체 사업을 건의했습니다. 반도체 사업이라. 더불어 삼성은 세계의 별이라는 뜻입니다. 이름에 따라 설탕, 섬유, 반도체 사업을 진행해야 하죠. 좀 더 크게 발전하기 위해선 꼭 반도체를 다뤄야 합니다. 밤하늘의 별을 보십시오. 별이 참으로 작게 보이죠? 하지만 실제로 가까이서 보면 그 별은 엄청나게 거대합니다. 반도체 역시 작지만 그 속에는 엄청난 세계가 들어있습니다. 이 회장님의 원숭이상과 삼성의 이름에 맞는 사업은 작은 제품이므로 저는 반도체 중에서도 일본의 비메모리가 아닌 메모리 반도체 사업의 중요성을 거듭 이야기 중입니다. 자네 덕분에 경영 방침도 바뀌었다고 알고 있네. 조선, 자동차 등으로 삼성이 피해를 보고 있을 때 제대로 된 방향을 제시해주면서 경영 방침도 바꾸었습니다. 첫째, 수직적 권위주의의 체제를 수평적 네트워크 경영체제로 바꾸었지요. 사장에서 말단 근로자까지 완전 능력과 책임 체제를 갖추게 했습니다. 이는 경영의 평등과 결과의 복지를 실현한 덕분입니다. 그 결과 노조가 발생할 근원을 아예 없앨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는 철저한 경영 외쪽으로는 신입사원 선발 자체도 임원이 개입하지 않도록 만들었습니다. 정삼각형의 삼변 등가 원칙에 따라 책임과 권리, 의무가 어느 쪽으로도 기울어짐이 없게 했지요. 특히 제가 관상을 봐서 사자상과 쥐상을 뽑지 않게 하니 앞으로도 삼성은 세계에서 유일하게 노조가 없는 그룹으로 남게 될 것입니다. 그거 참 대단해. 마지막으로 목계 경영전법을 세계에서 처음으로 시도했습니다. 열 가지 정도의 경영 비책을 삼성에 적용했지만 언급드린 세 가지가 가장 중요한 것들입니다. 목계전법이 무엇인가? 내가 군사전략가인데 처음 듣는 말이군. 나무로 만든 달기란 뜻입니다. 그러니까 현대 정주영 회장은 물소상으로 현대라는 이름도 임금은 용이고 견은 호랑이를 가리킵니다. 즉 삼성과는 반대로 현대에는 큰 제품이 어울리지요. 자동차, 조선소, 중공업 등을 해야만 사업적으로 성공할 수 있습니다. 반도체에 뛰어들면 망하게 되지요. 원숭이상과 물소상이라.
서로 너무나 다르군. 혹시 아까 말해준 사자상과 쥐상은 어떤 얼굴인가? 사자상은 눈과 음성이 사자를 연상케 합니다. 이런 사람들은 운전기사로 고용하면 교통사고 발생 확률이 매우 높아집니다. 기업의 사원으로 채용하면 대인관계나 업무를 부정적으로 바라보지요. 나중에는 경영권까지 빼앗을 것입니다. 쥐상은 경영권을 빼앗지는 않으나 회사의 약점을 외부에 몰래 알립니다. 기술을 빼앗아가지요. 두상 모두 절대로 뽑아서는 안 될 인물입니다. 관상을 볼 줄 모르는 사람들은 어떻게 그들을 피할 수 있겠나? 공자, 석가, 예수의 말처럼 하나의 행동을 할 때 여덟 아홉 번을 생각하시면 됩니다. 관상으로 상대를 바로 볼 수 없으니 거듭 생각함으로써 하나의 행동을 할 때 신중해야 하지요. 음, 자네 같은 사람을 옆에 두어야 하는 이유겠군. 아, 그나저나 내가 자네를 부른 이유는 따로 있네. 삼선 개헌으로 대통령이 되다 보니 학생들이 가만히 있지를 않아. 그래서 교육법을 개정하려고 하네. 내 조치를 말해주겠네. 잠시 평온하던 박정희 대통령의 낯빛이 다시 어두워졌다. 나는 그의 교육개정법이 무엇인지 잠자코 들어보았다.
장국진 박사님의 예, 잠깐 예, 축사가 잠깐 있으시겠습니다.
저하고 허경영 후보님과의 인연은 공화당 때 제가 박정희 대통령 대통령실 수석비서관을 하고 있을 때 허경영 후보님은 그 당시에 에, 대통령 보좌관, 비밀보좌관입니다. 비서. 그 아주 젊은 나이지만은 이병철 씨가 추천을 해서 어, 이분이 참 역사상 유례없는 아주 젊은 참 보좌관을 했습니다. 여러분이 책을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무궁화 꽃은 지지 않았다. 그 책에 제가 어, 추천서도 쓰고 그 책을 쓸 때 참고를 많이 이, 말씀도 드리고 했습니다만은 그 책에 있는 것은 모두 사실입니다. 그 책을 보는 사람들은 이거 황당하다, 얼토당토 않다, 세상에 정말 그, 그 당시에 핵무기를 개발했을까, 이런 의심을 하는 분도 많이 계세요. 또 과연 허경영 후보가 어린 나이에 어떻게 대통령 보좌를 할 수 있었을까, 이런 의심을 하는 사람도 많습니다. 제가 산 증인입니다. 제가 산 증인입니다. 제가 산 증인입니다. 제가